아, 이 아빠의 차 산타페. 와, 이거는 차박하기에 되게 좋겠다. 전 차박을 하고 있진 않은데요. 평탄화가 이렇게 되네. 이 공간의 용도가 뭘까요? 뭘까? 되게 좁네. 아니, 되게 궁금하다. 이 공간의 용도가 뭔지. <clears throat> NFC 충전 이런 식으로. 보통 승용차 보면은 요 안쪽에 깊숙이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여기 이렇게 드러나 있나 보다, 그죠? 저는 요 다 좋은데 요 핸들 요거 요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고. 아, 산타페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가 이제 5천만 원이네요. 아, 이거 진짜 나무네. 아이, 고급스러워라. 제가 2022, 23년식 G80을 타고 있는데 여기 나무가 아니에요. 약간 그 있잖아요. 뭐 인조 나무 같은 거 그런 건데 이거 나무니까 고급스럽네.